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재무가 괜찮은 기업이었습니다. 저평가되어 있었네요. 이런 거 신규 종목이지만 예, 비피에스 칠천오백 원짜리가 주가가 처음에 상장할 때 이천오백 원가량 돼서 괜찮은 기업이었습니다. 이런 거는 뭐 예, 나쁘지 않네요. 재무제표도 괜찮죠. 유보율 칠천사백, 부채 삼십칠, 매출액 자본총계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흑자를 내면서 상장하고 저평가 구간에서 크게 올라갔습니다만 이런 거는 신규 종목이라도 괜찮아요. 네, 저는 뭐 이런 거는 매매하는 거는 괜찮다고 봅니다. 지금 뭐 요거는 발견을 우리가 못해서 매매를 못했는데 무상증자를 하면서 권리락을 해서 삼백 퍼센트인가 사백 퍼센트 정도 한 것 같네요. 칠십오 퍼센트 무증이면 한 삼백, 사백 퍼센트 한 것 같은데 삼백 퍼센트 무증했네요. 그죠? 주당 세 주 배정하는 무증. 아, 요거를 왜 못 봤을까요? 네, 아쉽네. 완전히 초저평가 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괜찮아요. 이런 신규 종목이더라도 돌파 매매라는 것인데 전고를 돌파할 때 추세 흐름 보고 요거를 이제 돌파해 나가는 캔들 보고 접근을 해도 저평가 구간이었고 요걸 못 봤네요. 그리고 상승해 줄 수 있는 비피에스 대비 저평가되어 있고 재무가 좋은 기업, 비피에스 대비 여기 구간이 거의 한 삼분의 일 수준의 주가를 차지하고 있던 부분이 적정 주가까지 이제 올라가는 그런 과정들, 이런 거는 뭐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나중에 이런 종목이 나오면 제가 한번 언급 드릴게요. 근데 이제 신규 종목 같은 경우는 거의 다 고평가되어 있거나 재무가 안 좋은 기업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이런 경우들은 좀 드뭅니다. 아주 드물어요. 괜찮은 기업이네. 네. 이 종목은 나중에 이제 좀 눌러줄 때 뭐 이런 포인트 라인 잡는다든지 요 라인도 괜찮아요. 백일선 지지 포인트 이런 데서도 매매할 수도 있는데 나중에 이런 종목 또 나오면 한번 연습할 수 있도록 네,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상장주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검색식 있죠. 우리한테. 네, 요걸로 한번 살펴보면 됩니다. 비피에스 오천사백 원 지금 고평가되어 있죠. 바이오인프라 이런 것도 비피에스 사천삼백 원 초고평가, 레이저셀 같은 경우도 비피에스가 사천백 원짜리가 지금 뭐 살짝 고평가 구간, 재무도 뭐 계속 적자를 내고 있는 이런 기업하고 다르게 좀 전에는 흑자를 내고 있었습니다. 비피에스 천오백 원짜리가 사천백 원, 삼천칠백구십 원도 고평가. 거의 이래요, 재무제표가. 이거는 왜 급등했냐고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코넥스 차트예요. 거친 차트가 요날 상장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없다가 터졌죠. 요날 상장을 해서 지금 급락하고 있는 비피에스 칠백 원짜리, 재무가 뭐 나쁘진 않은데 고평가, 위니아에이드 이런 것도 뭐 비피에스 만 삼천 원, 이 저평가 종목이네. 어, 요거 잠깐 볼게요. 음, 유보율 이천육백 퍼센트, 부채 팔십팔, 매출액 자본총계 괜찮네요.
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이거 매집도 들어와 있고 급락하고 바닥 좀 다지고 있고, 지금 바닥 권역을 오천사백구십 원 찍었는데 저평가되어 있죠 지금. 요런 거 괜찮습니다. 요거 하나 끼워서 우리 연습 한번 해봅시다. 신규 종목도 매매할 수 있다는 거, 재무가 괜찮은 기업이니까. 중견기업이고 대주주 비중이 육십사 퍼센트 높고 유통비율도 괜찮죠. 신규 종목은 네, 눌러주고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집 과정하고 YDG 파동 이론을 적용시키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만 위니아에이드, 네, 요 라인들 보면서 지지하는 부분들 보고 매수 포인트 한번 잡고 한번 연습해봐도 괜찮아요. 네, 이 종목은 신용 잔고도 뭐 거의 없고 뷰티 쪽이네요. 네, 코리아 뷰티 쪽 괜찮은 기업입니다. 요거 연습 삼아서 우리 변곡점 사에다가 집어넣고요. 위니아에이드 재무제표 괜찮은 기업이니까 아주 좋아요. 네, 흑자 계속 내고 유보율 높은 기업. 요거는 요 라인도 뭐 상관없습니다만 더 내려갈 수도 있는데 일단 바닥은 지지는 아직 못했고요. 여기 장대 봉에서 거래량이 터져 있고 음봉 거래량은 좀 줄어 있긴 한데 상승폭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저점에서 여기까지 사십팔 퍼센트 구간, 박스 선 긋고 매집 과정 체크 한번 해봅시다. 오백오십만 주, 오백오십 곱하기 세 배 천육백오십만 주. 일단 이렇게 해놓고 가격 변화선 그어서 천육백오십만 주 다 터뜨렸네. 매집도 끝났는데 연습 한번 해볼게요. 오늘 바로 종목이 보여서 네, 이런 거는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종목이니까. 일 차로 요거는 분할 매수를 하는데 연습 종목이니까 오월 이십삼일 날짜로 해서 사분할 합시다. 일, 이, 이, 오. 마지막에 세게 받게 사분할 매수. 사분할 매수는 처음이죠. 오늘 매수 타점 일 분할로 들어가시고 만약에 천만 원 넣으면 백만 원, 다음에 흘러내릴 때 이백, 이백, 오백, 마지막에 크게 넣기 위해서 신규 종목은 좀 분할 매수할 때 좀 이렇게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변곡점 사에 추가합니다. 추가하세요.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재무 좋은 기업이므로, 재무 좋은 저평가 우량주이므로 매매해 봅시다. 세력 매집 완료. 이렇게 메모하시고 정보 공유방에 올려드릴게요. 평소 투자 비중의 삼분의 일 정도. 만약에 천만 원 넣으면 삼백만 원으로 사분할 매수. 그래서 연습해 봅시다. 연습. 경험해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신규 종목이더라도 재무제표 좋은 기업, 저평가 기업을 투자하면 나중에 이거 파동 크게 나와서 이렇게 가요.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할 때 최대한 네, 이런 것들은 처음에 작게 매수를 하고 나중에 내려깔 때 완전한 지금 저평가이긴 하지만 조금 더 저평가 만들 때 바닥에서 춤에 따라가면서 최대한 물량을 바닥까지 끌어내릴 때까지 네, 평단가를 맞춰가기 위해서 초기 비중을 적게 가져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나중에 이런 하락에서 춤에 따라가서 평단가 최대한 많이 낮추고 물량 늘려서 세력들이 또 끌어올릴 때 네, 수익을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초기 비중을 낮게 사분할로 접근을 한번 해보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물대도 한번 보면 이걸 이제 박스권으로 본 다음에 매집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가지고 올라가 줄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터치해 줄 수 있으니까 이격도도 지금 여기 사십팔 퍼센트 구간이죠. 바닥 라인에서 사십팔 퍼센트 구간이니까 여기 타점 잡고 여기까지 올리면 사십팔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렇게 끌어올리면 그 다음에 추가 상승하면 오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연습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